흑흑, 이럴 수가. 30분을 하드루시드에 꼬라박았는데 딜 부족이라니. 저는 검미솔 하나 제대로 못하는 족밥나라였던 것이에요.
제발 주제를 파악하시죠. 당신의 실력과 스펙 그리고 그 직업으론 저의 3페이지를 뚫어내지 못할 거예요. 족밥 허접나라님.
이 새끼 여기서 왜 이러고 있는 거야?
루시드 30분 패고 못 잡았대요.
아, 3페이지 말인가. 우리도 그럴 때가 있었지.
다 필요 없어요. 버러지 스펙에 게임에 재능이 있는 것도 아닌 제가 하드보스를 잡을 생각을 한 것부터 주제도 모르는 범부잡종이었던 거죠. 라라 보조 싸게 급처할게요. 2500대1 물통 팔아.
그만, 아직 포기하긴 일러.
응, 접지마. 너 없으면 게임 망해.
하지만
도핑. 그래, 도핑을 한번 해보자.
실제로 이 게임은 도핑으로 보스 잡는 게임이라서 상당히 중요해.
도핑이요. 하지만 저도 웬만한 도핑은 전부 해봤는데.
너무 걱정하지 마세요, 라라님. 여기 와언이 왔으니 당신은 더욱 강해.
쓸모없다고요. 저도 주보전에 와언에도 정도는 받을 줄 안다고요. 고작 저런 걸로 제가 하드루시드를 잡을... 아니, 뭔 놈의 게임이 버닝썬도 아니고.
오, 라라님 spec up 좆대시네.